안녕하세요. 천상신궁 성미보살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이사 갈 때 가져가면 안 좋은 거, 좀 망할 수 있고 일이 안 풀릴 수 있고 우환이 많이 끼는 물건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갈 때 특히 가져가면은 집안이 우환이 따라오고 그리고 망할 수가 있는 그런 것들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쓰레기통, 집집마다 쓰레기통 다 있죠. 쓰레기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저분한 거, 나쁜 거, 그 다음에 잡다한 거를 다 버리기 때문에 음기가 많이 있어요. 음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쓰레기통은 조금 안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. 두 번째는 화분인데 살아있는 화분은 괜찮아요. 화분은 괜찮은데 이게 죽어있는 화분, 그 다음에 잎이 많이 시들어 있다던가 이렇게 비실비실한 화분, 이런 거는 가져가면은 일단은 집에 양기를 불어 넣어 줘야 되는데 그러한 거를 하지 못해서 음기가 많이 끼는 상황이야. 그래서 그런 거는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우리 세 번째는 우리가 신발 특히 안 신는 신발 집안에 막 쟁여놓고 있는 분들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러니까는 이렇게 자주 신지 않는 신발들은 버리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뭐 중고 물품이라던가 중고 옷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일단 액이 따라왔기 때문에 그거를 액을 또 물고 새로 이사를 가면은 좋은 일이 없겠죠. 그러니까는 중고 물품이라던가 중고 옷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버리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팁으로 하나 드리는데, 새로 이사 갈 때, 집으로 이사 갈 때 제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팁으로 알려드리는데, 집에 이사 갈 적에는요, 세숫대야에다가 소금을 깔고 그 위에다가 밥통을 올려 놓으세요. 그리고 밥통 안에는 쌀을 담아서 이사를 갈 때 제 첫 번째 짐으로 새로운 집에 들어가면 우리가 부자가 된다 그랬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되는 거 말씀드렸고, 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새로운 집에 가장 먼저 들어갈 제가 물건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를 참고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